디 삼십일 일 하체 운동 루틴, 이두 운동 루틴을 실시했습니다. 날짜, 운동 내용은 보신 바와 같습니다. 기본 운동들, 제가 약점들을 실시하였고 하체 운동 루틴은 왼쪽에 있는 내용대로 실시를 했습니다. 이때도 포징을 연습을 했고 매일매일 포징 연습을 실시하면서 어떻게 내가 변화되고 있는지를 체크하기 위해서 그렇게 체크를 해 두었습니다. 운동할 때 세트와 횟수와 모든 비고란에 내가 느낀 점들을 기록해 두었습니다. 다음으로 디 삼십 일 운동 루틴입니다. 유산소 운동을 하고 보시는 바와 같이 사진도 찍어두고 네, 가슴 등 운동 루틴을 실시했네요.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슈퍼세트로 운동을 실시했고 무게와 횟수와 그리고 세트까지 모두 기록해 놓았습니다. 오십오 분 유산소와 가슴 등은 삼십팔 세트씩 묶어서 실시를 했습니다. 디 삼십일 일 공복 체중은 칠십 점 영칠 킬로그램으로 서서히 감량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접시에 담아서 색깔별로 다양성 있게 식사를 했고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시간대별로 각각 체크해서 칼로리를 계산해서 식사했습니다. 디 삼십 일 식단 육십구 점 이구로 체중이 감량되었고 매일 공복 오십에서 육십 분 실시를 했습니다. 아, 이때 영양제들이 와서 이제 식단에 영양제들을 어떻게 먹을지 계획을 섭취할 보조제들을 기록을 해 두었습니다. 영상은 데드리프트 이백 킬로그램 영상인데 어, 아주 작은 가동 범위로 다치지 않게끔 무게를 드는 파워 위주로만 운동을 실시했습니다.